왜 한국에서는 이 부동산 거품, 특히 이 주택시장에서 주로 아파트 시장에서 왜 이 부동산 거품이 쉽게 꺼질 수 없는지 한 가지 좀 다른 요인에 대해서 설명하려고 해요. 그러니까는 이게 보통 이게 전문가들, 이렇게 부동산 전문가들이라고 하면은 주로 이게 통계를 사용해서 어떤 요인 분석을 하죠. 그래서 이게 어떠한 원인 때문에 이런 결과가 발생하였다, 이런 식으로 추론을 하는데, 하지만 그 모든 요소들이 이게 데이터화할 수 있는 여지가 있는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어떤 질적인 측면이 있는데 그런 측면 중에서 하나가 한국의 이 독특한 문화적인 측면을 고려를 해야 되는데, 그러니까 우리는 지금 아직 뭐 계급사회에서 이제 벗어나서 이제 뭐 누구나 자유로운 어떤 자유주의 시대에 살고 있다고 이렇게 생각을 하지만은, 실상은 이 한국의 어떤 그런 유교적 문화권을 아직도 아주 강력하게 작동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부동산 시장에서도 이런 점도 아주 강력하게 작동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단순히 그냥 뭐 전 세계에서 통용되는 어떤 통계적 분석만으로 그 모든 것을 이제 그러니까 부동산 시장을 모든 그 부동산 시장에 대한 모든 것을 분석하기에는 상당히 좀 부족한 점이 있고요. 그래서 한국 사회의 어떤 유교적인 바탕, 그것을 통해서 부동산 시장을 바라볼 필요성이 또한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약간 좀 도발적으로 말씀드리자면은 한국은 아직 사농공상이라는 이런 유교적 하이어라키가 아직도 상당히 강력하게 작동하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물론 뭐 사농공상이 그대로 적용되는 건 아니고 어떤 이계적 질서의 틀이 지금 현대사에 맞게 약간 변형돼서 진행되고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왜 이 젊은 사람들도 여전히 이 바뀐 변화의 물결 속에서도 왜 아파트라는 주거 형태에 그렇게 집착하냐면은 그 아파트라는 그런 주거 형태가 이 한국 사회에서는 인간의 최소 조건이라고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인터넷에서 떠도는 그런 막 계급도 같은 게 있잖아요. 부동산에서도 마찬가지로 그게 있어요. 우선적으로는 지역에 대한 계급도가 있을 수가 있고, 두 번째는 주거 형태에 대한 계급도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일단은 그 우리가 생각하는 그 소위 말해 그 최상급지들 있잖아요. 뭐 강남의 그 핵심 지역들, 그리고 서초구의 핵심 지역들, 그 송파구의 그 잠실 일대, 그리고 용산의 그런 비교할 수 없는 핵심 입지들, 이런 곳은 그 서울의 그 말 그대로 최상급지들이거든요. 대체 불가능한, 예, 그런 최상급지들이고, 그리고 그 밑에 그 라인들, 예를 들어서 뭐 성동구나 뭐 마포구, 아니면 뭐 영등포구, 뭐 주요 일대, 뭐 이 정도를 본다면은 또 이런 식으로 급을 나누고 또 그 밑에도 급을 나누겠죠. 그래서 이런 그 표현들 있잖아요. 뭐 노도강 일대, 노도강이 어떻게 보면은 좀 서민들이 많이 사는 그런 동네 중에 하나인데, 이 하나의 그냥 동네를 그냥 뭐 노원구, 도봉구, 뭐 강북구 따로 부른 게 아니라 하나 그냥 통으로 묶어가지고 싸잡아서 그냥 좀 하급지 약간 이렇게 좀 홀대하는 그런 분위기도 없잖아 있는 것 같습니다. 또한 주거 형태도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데요. 예를 들어서 뭐 강남이라 할지라도 뭐 빌라에 사면은 어떻게 보면은 노도강 아파트 소유자보다 어떻게 보면 못할 수가 있거든요. 왜냐면 빌라 같은 거는 하나의 정형화된 상품이라 볼 수 없고 약간 특수성이 상당히 강한 상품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좀 그 일반 아파트보다는 상당히 좀 저평가 좀 받는 그런 그 이런 주거 시장에서 이게 평가를 받는 그런 상품이기 때문에 이런 측면에서도 같이 생각을 해본다면은 일단은 그 빌라 이런 거를 많이 좀 꺼려 하고요. 그리고 이제 아파트 아니면은 진짜 그 고급, 예, 완전 뭐 단독주택들 뭐 그런 것까지 가는데, 그러니까 이런 측면에서 그 상당한 위계 질서가 아직 작동하고 있다. 그럼 이 위계 질서가 현실에서 어떻게 작동하고 있냐 생각을 해보냐면은, 한국 사회에서는 이 사람을 평가하는 그런 문화가 상당히 강합니다. 그러니까는 상당히 불쾌한 그런 눈빛들 있잖아요. 사람을 위에서 아래를 다 이렇게 쳐다보면서 뭔가 상대를 평가하려고 하는 것들, 그런 시선 같은 거. 그런 시선이 이미 우리에는 머릿속에 내재되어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어디를 산다, 이게 어디를 내가 살고 있다, 그런 발언을 하자마자 이 사람에 대한 평가가 들어갑니다. 물론 여러 평가가 있겠죠. 이 사람이 뭐 돈이 얼마나 많냐, 뭐 그리고 뭐 어느 정도의 그 뭐 학위를 배웠냐, 뭐 그런 좀 학벌 같은 것도 볼 것이고, 이 사람의 외모도 볼 것이고, 모든 거 다 보지만은, 약간 한국 사회에서는 그런 위계질서에 안 들어오는 게 전혀 없습니다. 내가 입고 있는 이 옷과 뭐 차나 모든 게 다 위계질서 하에 되어 있기 때문에 부동산도 마찬가지죠. 내가 살고 있는 집이 단순한 내 그 거주를 하고 있는 그런 개념이 아니라 내가 어디서 살고 있다 딱 툭 꺼내고 하는 순간부터 그 사람의 계급 질서가 딱 정해지죠. 그래서 뭐 강남이나 뭐 서초, 용산 살고 있다면은 그것도 좋지만은 더욱더 강력한 거는 그냥 내가 살고 있는 그 아파트 단지를 말해버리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어디 살아요 그러면 아, 그 아크로 서울 포레스트 살고 있습니다. 이렇게 말하는 순간에 그 어떤 느낌이 드냐면은 근데 제가 만약 그 일반 그냥 뭐 한 10억대 정도 아파트 살고 있는데 상대방이 아, 아크로 서울 포레스트 살고 있어요? 딱 그러면은 뭔가 그 보이지 않는 그 격차가 확 느껴진다는 것이죠. 근데 뭐 예를 들어서 제가 그 아파트를 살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서울의 아파트가 아니고 뭐 10억대, 20억대 그런 아파트 살고 있는데 상대방이 그냥 아, 저 빌라 그냥 뭐 전세 살고 있습니다. 뭐 투룸 그냥 전세 고만고만 전세하고 있으면은 이 사람과 내가 갖고 있는 또 격차가 탁 크게 느껴지죠. 그러니까 이런 격차는 또 상대방을 좀 무시하는 그런 격차가 이제 들어가겠죠. 야, 이 사람 아직 이 나이에 먹고 빌라 월세를 살고 있구나 하면서 이게 좀 무시하는 그런 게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희가 뭐 만약 빌라 소유자라면은 이런 한국 사회에서 이런 그 위계질서가 있는 사회에서 살다 보면은 엄청난 스트레스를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혼자 이렇게 살고 그 어떤 거를 뭐 배제할 수 있는 어떤 뭐 종교적인 경지까지 가지 않고 일반적인 그런 사람이라면은 이런 스트레스는 항상 짊어질 수밖에 없어요. 이런 한국 사회에서는. 그렇기 때문에 모두들 뭐 20대, 30대, 뭐 40대, 아직 뭐 사회 초년생 아니면 뭐 신혼부부 그런 분들은 이 아파트를 갖는 것, 아파트를 내 집으로 갖는 것, 아파트를 서울에서 내 집으로 갖는 것은 정말로 그 인생의 최대 목적 중 하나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 아파트를 갖더라도 또 이제 더 좋은 급지로 갈아타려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것을 보면은 인생의 생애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서울에 내 아파트, 좋은 아파트 갖는 게 가장 궁극적인 목적이라고 할 수가 있는 것이죠. 하지만 대다수가 그거를 현금으로 다 못 사니까는 이제 대출을 받는데 결국 아파트 하나 사서 그 대출금을 갚는 것이 거의 인생에 이제 거의 가장 큰 짐이 되는 것이죠. 이제 뭐 60대, 70대에서 돼서 이제 대출을 갚으면은 아, 그래서 내가 이 서울에 이런 보금자리를 마련하고 내가 그래도 남들만큼 살았구나 하면서 되게 만족하면서 사는 사람도 있을 것이고, 아니면 그렇지 않은 사는 사람이 있는데, 결국에 이렇게 하는 이유가 뭐냐면은 한국의 강력한 위계질서가 우리에게 그렇게 집을 마련하라, 마련하라 세뇌를 해서 결국에는 이 서울에 집을 마련하고 우리의 인생이 마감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부동산 가격의 어떤 그런 거품과 그리고 부동산 가격을 계속 상승하게 하는 요인은 이런 문화적 요인이 상당히 강력하다. 그리고 이런 문화적 요인에서 정상적인 결혼 생활을 하는 사람들의 경우에는 이 틀에서 벗어나기란 상당히 쉽지 않고, 특히 무주택자들의 같은 경우에는 엄청난 스트레스로서 작용을 하면서 내 집 마련, 서울의 내 집 마련이라는 꿈은 정말로 엄청나게 갈망하는 그런 최대의 과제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